김보성 씨, 알고 계신가요?
에?
한 명의 노력이 코로나십구로부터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요.
손 씻기는 자주 꼼꼼하게 삼십 초 동안!
조금만 더 노력하는 당신의 힘을 보여주세요. 우리 모두의 힘이 모이면 코로나십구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봄도 오고 꽃도 폈는데 공원에 꽃 구경, 여행 가고 싶다. 에스엔에스 보면 다른 사람들도 나가서 놀잖아. 이제는 괜찮지 않을까? 놀러 나갈까 말까? 나갈까?
유진 씨, 알고 계신가요? 한 명의 노력이 코로나십구로부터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요.
꽃놀이와 여행 조금만 미루면 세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미루는 당신의 힘을 보여주세요. 우리 모두의 힘이 모이면 코로나십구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 날씨도 따뜻해졌고 너무 답답한데 이제는 마스크 벗어도 괜찮겠지?
보성 씨, 알고 계신가요? 한 명의 노력이 코로나십구로부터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요.
야외나 공공장소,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 수칙을 지키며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의 노력과 희생이 이미 코로나십구로부터 많은 사람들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의 힘이 모이면 코로나십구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히어로는 바로 여러분입니다.